만원이면 뭘 하, 해드리고, 해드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만원이면 좀 죄송한데요? 아. 아. 응, 튀어, 튀어. 장갑 사 뛰어. 뿌뿌뿌뿌. What? What the fuck? 씨. 어, 그, 그렇죠. 어, 착하지. 어, 너무 착하지. 아, 하고 싶은, 하고 싶은 게임? 왜 이렇게 잘 걸리시냐? 물불 하자고? 아, 하고 싶은 게임이 두 개가 걸려? <laughs> 미친. 알겠어, 얼불춤 할게요. 얼불춤. 알았어, 얼불춤 하고.
뷰부부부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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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비약 키비약 비약 비약 부부부부부부 뷰뿌 뷰 뷰 뷰 뷰 부 뷰뮤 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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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비약 비약 비약 뷰부부부부부부 뷰뿌 유뷰 뷰 뷰 부 뷰뮤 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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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비약 비약 부부부부부부부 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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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에 게임 있었나? 아! 야, 안 나간다고 해서 누가 나갔어. 분명. 시청자가 줄었어. 너무하네, 진짜. 누가 나갔어? 어? <laughs> 너무하네, 진짜. 나 이걸 고통받게 해놓고 나가버려. 팔천 너무 많아. 오천까지, 오천, 오천. 근데 아프리카님이랑 딜해야지. 왜 난 딴 사람이랑 딜하고 있어. 아프리카님이랑 딜해야지, 이건. 뽕의 차는 팔천 고고? 팔천이라. 알았어, 팔천 어때? 팔천, 그래. 야, 팔천에 이거 게임 끄기. 딜? 팔천 딜?
칠천, 칠천 어떻게, 칠천 어때? 팔천 말고 칠천, 칠천 어때? 칠천 그럼. 팔천 말고 칠천. 팔천, 팔천? 칠천, 팔, 칠천, 칠천. 칠천, 칠천. 팔천, 알았어, 알았어. 팔천, 알았어. 팔천, 알겠어. 팔천, 알겠습니다. 팔천으로 가자, 그럼. 팔천 딜. 듣고 싶은 노래. 이건 신청곡 받는 거라서 내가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이건. 내가 부르는 거 아니라 그 저번에 말했죠. 아, 내가 부른 곰 세 마리 신청곡이라고? 그럼 신청곡 내가 부른 곰 세 마리? 와, 씨. What? What the fuck? 미친! 미친! 그래, 포인트. 포인트 주고 끝낼게. 그럼 팔천, 야, 팔천 딜. 팔천. 팔천 딜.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히쭉 히쭉 잘한다.